안녕하세요. 연꽃처럼 자비로운 마음으로 만인을 끌어안을 어, 신의 제자 연주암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범띠분들 좀 변화 변동이 어떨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음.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우리 어, 범띠분들 우리 하반기 운세를 보기 전에 범띠들의 기본적인 성향, 자질, 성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범띠분들 어, 굉장히 추진력이 강합니다. 어, 하나의 목표점이 있으면 달려가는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불도저 같은 느낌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어. 네. 네.
다만 이런 성향들이 어떻게 보면은 세심하게 짚어가고 꼼꼼하게 살펴야 되는 거를 조금 놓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내 마음과 직성과 의지대로 달려가려고 하기보다는 서류가 됐든 문서가 됐든 아니면 금전이 됐든 나갈 일이 생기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조금 더 한 번 더 어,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범띠분들이 굉장히 용맹스럽고 추진력이 강하고 뭐 달려가는 힘이 있고 열정이 있고 다 그렇게들 아시는데 의외로 우리 범띠분들이 귀차니즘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리고 우리 범띠분들 제가 꼭 하나 주의 주고 싶은 게 미루지 마세요.
아. 어.
자꾸 미룹니다. 어, 기일이 좀 남았다. 그러면 맥시멈까지 끌고 갑니다.
네. 네.
그러다가 막판에 와, 큰일 났다 싶을 때는 밤새도록 미치도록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마지막에 일이 조금 음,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미리 조금 챙겨서 가는 그런 성격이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용맹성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용맹성이라고 하면 그 자질이 있는 범띠가 있고 그 자질이 없는 범띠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자질이 있는 범띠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업성도 괜찮고 무역업도 괜찮고 건설업도 괜찮고 어, 본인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자영업도 괜찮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 그 용맹성이 조금 부족한 우리 범띠분들은 의외로 예술 계통이나 연예계 계통이나 뭐 이런 예체능 쪽으로도 범띠들이 갑니다.
네. 오. 오.
어, 그래서 요 성향이 왜 이렇게 갈리느냐 하면은 목표점이 다르면 거기에 달려가는 힘이 조금 다릅니다.
음.
어, 그래서 우리 범띠들 보면 어 저기 뭐지 아프리카에 이 범이 어 먹이를 잡을 때 그거를 약간 형상화하면 되는 게, 먹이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유유자적, 아닌 척, 배 안 고픈 척 그럽니다.
음. 네. 네. 네.
그게 범띠들이 아까 내가 얘기했던 미루는 성향이 조금 그렇게 상반되게 들어오고, 근데 딱 이때다 싶을 때 불같이 달려가서 먹이를 낚아챕니다.
아. 네.
그거는 우리가 범띠들이 얘기하는 추진력과 열정과 목표를 향하는 어, 불도저 같은 힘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아, 나는 범띠인데 왜 이래?
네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 양성, 양갈래 쪽이 있어요. 어, 그리고 양면성도 있고, 또 용맹성과 없는 부분에 대해서도 또 직업군이 또 양쪽으로 갈리는 부분도 있으니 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나뉜다. 네. 네.
음.
그다음에 그 범띠분들 그러면 이 올해 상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음. 범띠분들 어쩌면 올 상반기에는 돈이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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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도 안 들어왔을 경우가 많고, 문서 이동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는데 먹잇감을 던져줬는데 그거를 물을까 말까 물을까 말까 했는 경우도 있고, 이사 이동 직장도 물론입니다.
네. 아, 네. 네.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범띠들이 많을 겁니다.
네.
결혼도 물론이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 이상하게 올 범띠들은 상반기 때 뭔가가 확 내가 원하는 거를 확 낚아챘다기보다는 굉장히 그거를 조금 미루고 조금 전주고 어 이렇게 할까 말까 하는, 그리고 어쩌면 이 목턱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 내 거화 못 시켰을 가능성이 큰 상반기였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아, 좀 망설였다는 거네요.
어, 망설인 것도 있고 코앞에 왔는데도 놓친 것도 있고, 어, 어, 그리고 어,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뜸들이다가 어, 밥솥 다 튀은 거야.
아, 놓친 게 많네요. 네. 네.
어, 그런 <laughs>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 조금은, 어, 좀 재바르게 움직였으면 하는, 어, 그런 것도 조금, 음, 범띠들한테 제가 좀 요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미루지 말라고, 제발, 어, 할 거 놔두고 미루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좀 하반기는 그러면 어떻게 흘러갈까요, 범띠분들?
예. 자, 우리 이제 상반기 때 할까 말까 했던 거, 어, 턱 앞에 왔던 거 놓친 거, 어, 이제 찾으러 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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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정글숲에 들어가서 어, 납작 엎드려가지고 목표점을 향해서 달려가서 낚아채서 와야 되겠죠.
가야죠. 네.
하반기 때는.
그렇죠. 네.
어, 그렇게 안 하면은 우리 또 범띠들이 어, 소유욕도 강하고 어, 또 이렇게 자기가 채워져야 되는 그런 욕구 충족도 분명히 있는 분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 오늘 요번에 하반기 때 취득 못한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어, 이불 킥한다.
이거 <laughs>
이제 어 본인이 본인이 빡쳐갖고 넘어간다고. 어 사, 어, 놓치면 이제는 뭐 동, 동지섣달 이제, 이제 긴긴 밤 이제 넘어가게 생겼으니 이제는 하반기 때는 무조건 좀 깨돌이처럼 더 미루지 말고, 어, 그리고, 어, 우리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상반기, 하반기 다 놓치게 되네요, 그러면. 네. 네. 네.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어. 네.
왜? 일단 부딪히고 보자. 어, 박살나면 박살나는 거지.
아.
깨지면 깨지는 거지.
그렇죠.
인생 뭐 있나. 다시 한번 오뚜기처럼 올라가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미루고 전주고 그 다음에 불안해서 어, 그렇게 조금 못했던 것들을 하반기 때는 굉장히 어, 힘차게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거기에 목표점에 도달했을 경우에는 내가 원했던 무언가는 분명히 하나 정도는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거를 어, 야생성 있게 맹수답게 딱 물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낚아채라.
낚아채라. 어, 먹가, 먹다, 먹다가 목에 가시가 걸리더라도 일단 먹고 보자.
네. 네.
어.
<laughs> 그러면 그게 이제 좀 낚아채는 게 금, 금전이
<laughs> 어. 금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인연일 수도 있고 이사도 될 수도 있고 문서도 될 수도 있고 직장도 될 수가 있고 어, 아니면 내가 지금 새롭게 장사를 하고 싶은데 굉장히 뭘 할까?
아, 인연일 수도 있. 네. 네.
어, 예를 들면 분식집을 할까, 고깃집을 할까, 면집을 할까, 막 이렇게 망설이는 분들도 어, 요번 하반기 때는 조금 더 어, 단호하게 결정을 해서 움직였었으면 합니다.
네.
그, 그렇게 움직여야지만 왜 인간이 머물면 들어오는 게 없어. 어, 어디 됐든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땅을 파봐야지 그 안에 어, 돌덩어리가 있는지 금이 있는지 은이 있는지 알 수 있으니 요번에 범띠들한테 제가 주문하고 싶은 거는 무조건 행동으로 이행하라라는 거, 그거를 제가 당부하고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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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반기, 하반기를 보내는 이제 범띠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또 있-
음. 음. 조심해. 너무 급하게 가다 보니까 어, 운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또 너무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또 뭘 자꾸 빠뜨려.
네. 아, 운전.
그래서 내가 뭔가를 준비해서 나가고 뭐 하다못해 비즈니스적으로 거래처를 간다 했을 경우에는 정말 내 서류 가방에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겼는지 어, 꼼꼼하게 정말 좀 꼼꼼하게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꼼꼼하게.
그리고 범띠들도 어떤 게 보면은 자기가 목표점이 딱 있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끼니를 잘 걸러요. 어, 그리고 자기가 어디 한 군데 몰입을 해가지고 있으면 배고픈 줄을 잘 몰라.
아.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변비와 어, 그 다음에 장 트러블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 어, <laughs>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어, 어, 범띠분들도 조금이라도 끼니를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범띠분들이 이게 계속 굶고 있다가 폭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냥 해놓고 끝내놓고 먹어야지, 끝내놓고 먹어야지 하거든요.
네.
그러면 결국에는 체하거나 어, 장 트러블이 오거나 아니면은 그거를 또 계속 몇 끼니를 좀 거르다 보면 또 그게 어, 변비로 가거나, 그래서 위장장애나 장 쪽의 트러블이 조금 많이 일어나는 게 범띠들의 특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성급한 성격으로 인해서 어, 내가 운전할 때 너무 어, 앞에 사람 빨리 안 간다고 빵빵거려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운전도 느긋하게 하면서 주변을 살피면서 어, 내 끼니도 조금 챙기면서 어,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다.
네.
특히 여름에 어, 범띠들 찬 거 조금 덜 드셨으면 좋겠고 장 트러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어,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범띠분들에게 그 힘이 되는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 우리 범띠분들 하반기 때 제가 무조건 하나 낚아채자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 무거운 엉덩이 번쩍 들어서 할까 말까 하는 거 추진해서 가셨으면 좋겠고, 금전, 문서, 직장, 이성, 연애 어디든지 간에 내가 상반기 때 생각했던 거를 하나는 취득하셔서 꼭 본인이 이루고 싶은 소원 성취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거를 하반기 때 어, 연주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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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